에베소서 서른여섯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 성경 에베소서 오 장 팔 절부터 십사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바울은 이 편지에서 거듭난 믿음의 사람인 신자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빗대어 표현했는데 그 내용을 대략적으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은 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죄와 허물로 죽었다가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난 자들, 예수와 함께 다스리는 자들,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난 새 사람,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하늘의 상속자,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자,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신 그분의 몸으로서 다른 지체와 연합한 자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은 새 사람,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인을 가리키는 말로서 본문에서는 다시금 에베소 교인들을 위시한 그리스도인들을 빛과 빛의 자녀로 명명하기에 이르죠. 더 나아가 지금은 빛의 자녀로 부름을 받고 살고 있으나 전에는 어둠 그 자체이자 어둠의 일만 일삼던 존재들임을 지적합니다. 그러나 제가 매번 강조했다시피 이런 비유적인 표현이 등장할 때마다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 빛과 어둠 그 자체에 지나친 의미를 부여하여 확대 해석하는 일은 물론이고 빛은 선하고 어둠은 악하다 하는 식의 흑백 논리에 치우쳐 이분법적으로 해석하고 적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기서 바울이 신앙과 불신앙의 상태를 빛과 어둠으로 빗대어 표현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선 불신앙에 사로잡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부정하는 죄인, 그의 무지몽매한 상태를 가리켜 어둠으로 표현한 것이죠. 그러나 복음의 빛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식하고 그분의 뜻을 헤아려 살게 되는 신자들, 그들을 가리켜 빛의 자녀로 비유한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하나님은 빛이시라 하고 선포한 말씀에 응답하듯이 바울 사도는 너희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하고 선포한 셈입니다. 자, 그렇다면 빛의 자녀답게 사는 신자의 모습은 어떠해야 할까요? 바울은 빛의 자녀들이 맺어야 마땅한, 그리고 자연스레 맺게 될 열매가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임을 강조하죠. 그러니까 빛이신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고 그분의 뜻대로 사는 사람에게는 그 크기와 무게는 사뭇 다를지언정 선함과 정의와 진실의 열매가 그의 삶에 반드시 나타나기 마련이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신자랍시고 떠벌릴지라도 그의 삶의 선함과 정의와 진실이 열매로 나타나지 못하고 더 나아가 언급한 이 열매들과 거리가 먼 행실로 일관한다면 그 사람은 빛의 자녀이기는커녕 여전히 죄와 허물에 사로잡힌 채 영적으로 죽었거나 잠들어 있는 작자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빛의 자녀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폭로하는 사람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침묵은 금이란 격언이 있지 않습니까? 그 격언은 아무 때나 통용되는 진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죄악과 불의가 침묵을 통해 기승을 부리고 번성하는 이 현실을 보십시오. 은혜를 빙자하여 침묵과 굴종을 강요하는 교회 내의 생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그런 침묵을 가르친 적이 없어요. 그러므로 선함과 정의와 진실의 열매를 맺기 위해 침묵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어떤 때는 불의와 죄악에 타협하지 않고 저항하기 위해 있는 힘껏 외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기꺼이 고발하고 폭로하십시오. 지적하고 비판하십시오. 고상한 체하며 침묵만 일삼지 마십시오. 그것이야말로 마귀와 어둠의 일일 뿐입니다.